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제 OOTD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편안하게 입어줬어요. 약간 잠옷 같은 원피스에 벨트를 차주었습니다. 그러면 얼른 빠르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리 이거 오늘 먹어야 돼. 아, 이거 녹았으면 어떡하지? 배송 온 지 꽤 됐던데? 걱정이 됐어, 살짝. 녹았을까 봐.
괜찮아.
그래?
녹으면 바로 먹으면 되지.
오, 예, 맛이 있겠으면 좋겠다. 오빠?
저거를 꺼야지 내가 되지.
아, 카메라가 있어서 못 나오는 거야?
어.
왜 카메라가 내외 갑자기?
나 먹고 있으니까.
아!
어때? 먹을만해?
응.
괜찮아? 맛있어? 생각보다 괜찮다. 나쁘지 않네.
간이 좀 잘.
좀 작은데? 작아! 작아! 어떡해. 작아. 살이 쪘어. 청바지를 새로 샀는데 살이 쪘어. 원래 늘 입던 사이즈인데 이게.
바지가 디자인을 바꿨구만.
아니야, 이 배를 봐. 늘 입던 사이즈야. 지금 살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운동, 너 완전히 운동 부족이야, 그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이 지금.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얘가 청바지였던 거예요. 청바지가 늘어나잖아요? 제가 이 바지를 입고 아빠 자리라고 머리를 말렸어요. 그랬더니 얘가 조금 그새 좀 늘어나서 그렇게 민망하게 막 그러지 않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좀 편안한 핏이 되었다. 어머, 회사에 가가지고 계속 앉아있으면은 딱 맞게 편안하게 늘어나 있을 것 같아요. 다행이다. <laughs> 그럼 이제 위에를 뭘 입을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제가 원래 브이로그에 아침에 화장하는 모습은 잘 안 담는데 그래서 그런지 너무 맨날 똑같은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준비하는 모습도 이번 영상에는 담아보려고요. <laughs> 제가 진짜 요즘 귀찮아가지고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귀찮아서 화장할 때 다른 거 다 안 하고 선크림이랑 쿠션이랑 이 블러셔만, 그리고 눈썹, 아이라인? 다 하네. 다 하고 갑니다. 다 하고 가네요. 여러분도 뽀용해주세요. 뽀용. 너무 잼민스 같나? 어떡하지? 어떡할까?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의 전체적인 아웃핏입니다. 높게 묶어주는 반묶음은 결국 포기했어요.
결국 아이라인도 속눈썹도 아무것도 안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청바지는 좀 덜 민망해진 것 같아요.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네.
아, 내 다이어트 어떡해.
점심은 괜찮아요.
내가 오늘 진짜 다이어트 하리라 라고 다짐하고 잤거든요. 아. 냄새 대박. 아우, 침 흘렸어. 엄청 맛있겠죠? 금요일 아침 식단이네. 맛있어. 맛있겠다. 피자.
맛있지? 왜 맛이 없니? 아빠도 맛있었는데. 차가워서 그러네.
엄마, 엄마, 엄마 기다려요.
여기도.
이게 엄마 걸 수도 있어.
아이씨, 맛있어. 왜 이래? 아, 진짜. 성격이 왜 저래? 정말 지금 가지랑 다 요 항암으로. 그래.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도수치료를 받고 왔거든요. 진짜 너무 너무 개운하고 너무 시원한데 너무 아파요. <laughs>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막 주먹이 이렇게 젖는데 몸에 또 힘이 풀려가지고 주먹이 젖지도 않아. 그냥 손가락을 이렇게 펴가지고 아, 아, 아 이러고 있었어요. 이 도수치료를 후회하지 않아서 제가 원래 한 번만 받으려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다 다음 주 2주 뒤에 예약을 했어요. 원래 다음 주에 예약을 하려 했는데 제가 다음 주는 휴가를 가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예약을 했다가 급하게 가가지고 선생님 제가 다음 주는 휴가였더라고요 해가지고 2주 뒤에 예약을 잡고 왔어요. 그럼 저는 밥을 먹고 오도록 할게요. 응? 아.
여러분, 저 지금 퇴근하고 다이소 가서 삼각대 사고 이제 성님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삼겹살 파스타를 해먹을 거예요. 삼겹살 파스타를 먹자고 해가지고 좋다고 했는데 그게 해준다는 의미인지 <laughs> 제가 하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시다. Let's go. 와, 냄새 엄청 좋다. 뭐야? 와, 멋있는데? 오! 오! <laughs> 뉴진스 틀어줄게. 오빠 고생했으니까.
고마워.
기성이가 좋아하는 뉴진스. 엄청 맛있는데? 엄청 맛있다. 고마워. 너무 맛있어, 오빠.
다 먹었나?
면 많이 할 걸 아쉽다.
더 줄까?
아니야, 오빠 먹을 거야.
그냥 거 봐.
오빠, 뭘 봐도 그런 걸 봐. 그러게 배가 좀 나왔네. 화이팅!